자, Legends Never Die 52 카운트 one wall입니다. 1A는 16카운트, B는 36카운트가 있어요. 자, A 16카운트부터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을 앞으로 스텝하면서 sweep입니다. 1번 시작. 1 rocking chair, 2 and 3 side rock, 4 and 5 하면서 sweep, tic tac, 6 and 7 rock, 8 and 하고서 왼발로 무게중심. 2번입니다. Flick하면서 런닝맨처럼 시작. 1, 90, 2 and 3, rock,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 그렇죠. Pony step 하시는 거요. 잘하셨어요. A 한 번 더 반복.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 하고 왔습니다. 왼발로 끝났어요. B 한번 가볼게요. B는 4번까지 있고 나머지 4카운트 있습니다. 4번 런닝맨이에요. 오른발 앞으로 하면서 1, 2, 3, 4. 그 다음에 놓으면서 5, 왼손 위로 5, 6, 7에 돌아요. 7, 8 할 때 hitch하면서 때려요. 8, and 하실 때 왼손으로 바꾸면서 내려오세요. 자, 카운트로 가볼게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and 1, 2, 3, 4. 그대로 천천히 6까지 돌고 7에 가로 X, 7, 8에 런, 저기 앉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3번 이거 웨이브로 올라옵니다. 웨이브 1, 2, 3, 4 뒤로 5, 6, 7, 8. 자, 4번 오른발 뒤로 하면서 hitch 1, 2, 3, 4 flick. 그 다음에 180 pivot하고 다시 돌아요. 5, 6, 7, 8이에요. 오케이. 다시 4번 1, 2, 3, 4, 5, 6, 7, 8까지 오시고요. 나머지 네 박자는요. Never die 할 때 die 1, 2, 3, 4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A를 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A, B, B, A, B, B를 하신 다음에요. A 하시고 나서 중간에 tag이 두 카운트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A 한 번 하고 tag 두 카운트 하고 A를 다시 연결합니다. 그 부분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rock, 4 and 5 and 6 and 7 and 8 and까지 하시고요. 드럼 소리가 드르륵 하고 나오거든요. 들어갈 때 hitch, 오른발 hitch하면서 드르르 두 카운트 하고 다시 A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이게 tag 1이었고요. Tag 2는요.
B에서 B를 다 하고 나서 tap 2가 나옵니다. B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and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까지 왔어요. Tap 2는요, 다시 Never Die 올라옵니다. 1, 2, 3, 4, 5, 6, 7, 8, A를 하고 시작하시면 돼요. 오케이.